윤석열 대통령은 심야 담화를 통해 기습적으로 비상계엄령을 선포하면서 국회, 특히 제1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을 겨눴습니다.
헌법과 법에 의해 세워진 정당한 국가기관을 교란시키는 것으로서 내란을 획책하는 명백한 반국가 행위입니다.
여소야대인 국회를 두고는 범죄자 소굴, 괴물과 같은 극단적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우리 국회는 범죄자 집단의 소굴이 되었고 국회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붕괴시키는 괴물이
사실상 야당을 종북 반국가 세력이라고 규정하고 척결, 즉 깨끗이 없애겠다는 말을 세 번이나 반복했습니다.
망국의 원흉 반국가 세력을 반드시 척결하겠습니다.
비상계엄령 선포와 동시에 윤 대통령은 박안수 육군 참모총장을 계엄사령관으로 임명했고 30분 만에 계엄사령부는 1호 포고령을 전국에 발령했습니다. 국회와 정당의 정치활동 일체 금지, 허위 선동 금지, 모든 언론과 출판의 통제, 집회 금지, 48시간 내 파업 의료인 복귀, 영장 없는 체포 구금과 처단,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자유민주주의의 핵심 가치를 모두 제약하겠다고 선언한 겁니다.